2025년 10월 27일 비트코인 시세 흐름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차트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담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정밀한 타점과 리스크 관리 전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1억 7,040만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소별로는 업비트를 기준으로 11 캔들이 양봉 흐름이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10월 중순 급락 이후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현재는 1억 7천만 원대에서 저항 구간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전 고점 구간인 1억 7,200만 원대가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여기서 돌파 여부에 따라 방향이 크게 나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번 반등의 시작점은 약 1억 5,400만 원 부근으로 당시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터지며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습니다. 그 이후 며칠간 눌림 조정을 거친 후 다시 강한 반등이 이어졌죠. 특히 주목할 부분은 거래량인데요. 10월 초 하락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증가하며 투매가 나왔지만 최근 반등 구간에서도 일정 수준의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1억 7천만 원 초반 구간에서 잠시 숨고르기를 할 수 있는 자리이며 강한 매수세가 이어진다면 전고점 돌파 시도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1억 7,200만 원 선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할 경우 다시 한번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죠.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섣부른 추격 매수보다는 보유자 관점에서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이제 최근 비트코인 관련 주요 이슈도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ETF 승인 기대감입니다. 특히 블랙록, 피델리티 등 대형 자산운용사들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이 승인 대기 중인데요. 승인 여부에 따라 비트코인 시장에 대규모 자금 유입이 예상되고 있어 중장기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미 연준의 금리 동결 기조입니다. 최근 발표된 CPI 등 주요 경제 지표들이 둔화 조짐을 보이면서 연준 역시 추가 금리 인상보다는 동결 또는 인하 방향으로 기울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전통 금융시장은 물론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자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갈등 심화, 중국 경기 둔화 우려 등 글로벌 리스크 요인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이러한 불안 요소가 커질 경우 안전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점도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향후 전망입니다. 단기적으로는 1억 7,200만 원 돌파 여부가 핵심입니다. 해당 구간 돌파에 성공한다면 다음 저항선은 1억 7,600만 원, 이후엔 1억 8천만 원 라인이 열릴 수 있죠. 반대로 돌파 실패하고 눌림 조정이 나온다면 1억 6,600만 원에서 1억 6,300만 원 사이 지지 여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여전히 우상향 기조가 유효하다는 판단입니다. ETF 승인과 방암기 이슈 그리고 기관 자금의 유입 가능성까지 고려하면 큰 그림에서는 상승 방향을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단기적인 흔들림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보유자라면 주요 지지선 하회 시 리스크 관리 전략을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주요 저항 구간에 위치한 시점에서는 신규 진입보다는 눌림에서 분할 접근하는 것이 유리하며 보다 세부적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는 개인 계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맞춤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강조드릴 점은 지금 비트코인은 단순히 기술적인 지표만으로 대응하기보다는 그것이 경제 흐름, 글로벌 이슈, 기관 움직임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무리한 욕심보다는 계획적인 대응이 중요하며 혼자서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문가의 전략적인 조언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종목에 대해 설명을 마치며 종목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어쩌면 훨씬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승부를 가르는 것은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 100% 무료 이벤트. 이건 말 그대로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제공되는 기회입니다. 세상에 무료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심부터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신청하면 비용 없이 급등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한 가지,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내용이나 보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 단어, 기회라고 입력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왜 기회냐고 묻는다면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받게 될 정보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등하는 종목을 사전에 알고 대응할 수 있는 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알기 전에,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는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초록색 글씨로 보이는 급등 코인 안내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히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포함된 실전 대응 전략이 함께 전달됩니다. 이 정보는 매일 그리고 시세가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에 발송됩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기회로 삼는 사람은 그 안에서 큰 수익을 챙깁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결과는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좋은 코인을 골랐어도 타이밍이 늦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은 종목이 아니더라도 타이밍이 정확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 코인 안내는 실시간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안내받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지 의문이 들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과 신뢰를 쌓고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투자 여정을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안내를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시장의 변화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이는 흐름을 포착하게 됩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그 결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 줄 몰라도 복잡한 기술적 지표를 이해하지 못해도 문자로 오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문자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 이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 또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빠른 방법은 문자입니다. 문자로 시작하면 이후 원하는 채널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처음엔 문자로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보낼 단어 기회. 이 두 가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야 할 핵심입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며칠 뒤에 웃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망설였던 사람은 또다시 놓친 기회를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안내를 받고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저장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고 기회라고 입력하세요. 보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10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은 언젠가 다시 찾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거나 인원이 마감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이 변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지금 문자 보내는 것, 010-9959-6611로 기회. 이 단어가 오늘부터 여러분을 다른 길로 이끌게 될 겁니다.